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며칠 전에 제가 카페에다 올렸던 문제인데 좀 한번 제가 좀 풀이를 조금 해드릴게요. 이 문제 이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몇 가지 이제 포인트로 좀 체크해야 될 게 있어요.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손단반 씨는 대구에서 떫은감 500주를 경쟁하고 있는데 A 품종이고 300주고 B 품종이 200주라는 거예요. 이거 모두 보험에 가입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볼 때에 이 처음에 이 가입 주수 있잖아요. 이 A 품종 300주고 B 품종 200주고 전체 다 500주예요. 그리고 떫은감이고 떫은감. 그리고 계약사항을 보면 계약사항은 보험에 가입할 때 결정된 거예요. 평년착과수가 6만 개고 6만 개라고. 특약은 나무보장 특약에 가입했고 품목은 떫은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험 적과전종합 풀 때 항상 특약에 뭐 가입했는가 체크하셔야 돼요. 특약에 여기에 기재가 안 돼 있잖아요. 그러면 한정 5종 특약이나 이런 거 가입 안 돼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여기에 기재된 것만 가입을 한 거거든요. 그러면 나무보장 특약만 가입했다는 거거든요. 품목은 떫은감이에요. 단감인지 떫은감인지 사과인지 배인지 이거 반드시 체크해야 돼요. 이게 떫은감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고, 자, 이런 것들을 반드시 체크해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저가후 착과수 사고 유무 없이 다 조사를 해야죠. 그런데 가입할 때에 A 품종 300주, B 품종 200주로 해갖고 500주라고 이렇게 가입을 했는데 가서 실제로 조사해 보니까 A 품종 250주고 B 품종이 300주예요. 이 가입할 때 주수가 조금 잘못됐다는 거거든요, 이게. 그러면은 원래는 이제, 그러면은 이게 전부 다 합치면은 요거 보험에 가입한 게 500주 가입했잖아요. 근데 실제로 가서 보니까 이거 A 품종, B 품종 다 합치면 550주잖아요. 550주. 요렇게 돼 있거든요. 이게 주수가 잘못돼 있으면은 이 계약 변경을 해줘야 되거든요. 계약 변경을 해주는데 이 전체 주수 합계를 해갖고 가입할 당시보다도 저가후차 때 실제 조사할 때 주수가 많으면은 이 계약 변경을 안 해줘요. 안 해주고 이게 적었을 경우, 이게 500주인데 이게 두 개 다 합쳐보니까 400주예요. 400주. 요때만 계약 변경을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주수가 많은 경우, 계약 변경이라는 거는 가입 당시 주수하고 계약 변경이라는 것은 계약 변경이라는 가입 당시 주수하고 실제 조사했을 때 실제 조사 당시 주수 있잖아요. 조사 당시 주수가 다를 경우에 변경시켜 주는 거예요. 근데 가입 주수보다 실제 결과수가 적을 경우에는 이거 평년착과수나 이런 것들을 변경을 해줘야 되는데 가입 주수보다 실제 조사 당시 주수가 많잖아요. 많을 때는 이 변경을 안 해줘요. 그냥 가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근데 여기에 이제 이게 적을 경우, 가입 당시 주수보단 실제 당시 조사 주수가 적을 경우 많이 가입했으니까 보험료를 돌려줘 버리면 되는데, 실제 조사 당시 주수가 많으면은 요거 가입 주수를 더 많게 해가지고 보험료랑 더 받아야 되고 그런데 정부 지원 그런 것들이 복잡해 가지고 이런 거 주수가 많은 경우는 변경을 안 하고 그대로 가거든요. 그냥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평년 착과수나 이런 거는 계약 변경을 해준다는 것은 이 평년 착과수하고 보험가입 금액을 바꿔줘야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평년 착과수가 바뀌면 당연히 보험가입 금액도 바뀌겠죠. 이 평년 착과수는 원래 산정할 때 품종별로 산정을 안 해요. 다 합쳐서 산정을 해버리니까 여기도 주수가 A 품종이 300주고 뭐 A 품종이 250주고 B 품종은 A 품종은 줄었잖아요. B 품종은 증가하고. 그래서 이런 거 품종 생각하지 마시고 계약 변경할 때는 이 전체 합계로 이렇게 봐가지고 변경을 할 건지 안 할 건지 그렇게 보고 가시면 되거든요. 요 같은 경우는 계약 변경 할 필요 없죠. 이쪽에 뭐 시험에 계약 변경 같은 거 시험에 잘 출제는 잘 안 되는 편이에요. 이쪽에 있는데 그런 개념 정도만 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표본주 착과수 합계가 돼 있죠. 표본주 합계수 착과수 합계. 그러면은 요거를 전체 이제 여기서 조사 대상 주수 구할 때 있잖아요. 이 조사 대상 주수 이제 저가 후 착과수를 구해야 되니까 전체 조사 대상 주수 A 품종은 이제 그래서 여기서 조사 대상 주수 구할 때는 이쪽 저가 후 착과수 조사할 때 실제 결과 주수 있잖아요. 여기서 빼가야 돼. 여기서 요렇게 여기서 이렇게 300주에서 빼는 게 아니라 실제로 조사된 주수에서 빼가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요렇게 요런 거 계약 변경을 안 했으라도 이제 조사 대상 주수 구할 때는 여기서 실제 결과 주수부터 빼간다. 그러니까 A 품종 조사 대상 주수는 250주에서 A 품종 여기 보면 고사가 50주 있었죠. 그럼 50주 요렇게 해가지고 200주 요렇게 하거든요. 그 다음에 B 품종 여기 300주 있죠. 300주에서 수확불능 주수 50주가 있잖아요. 여기 300에서 50 요렇게 빼면 250주가 되거든요. 요렇게. 그러면 이게 합하면 전체 조사 대상 주수는 450주가 되죠. 450주일 때에 전체 표본 주수는 앞에다 7을 더하면 되거든. 7. 그러면 11주가 되거든요. 11주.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저가 후 착과수는 품종별로 구해야 되니까 요거 11주를 있잖아요. 이제 요거를 비례치로 배분을 해야죠. 이쪽에 있는데 요렇게. 그러면 여기 450분의 200 곱하기 11 요렇게 나오면 뭐가 나오겠죠. 여기 소수점 있으면 여기 올리면 되거든요. 여기는 450분의 250 곱하기 11 요렇게 하면 뭐 숫자가 나오겠죠. 이 소수점이 있으면 무조건 올림 해줘야 되거든요. 올림. 요렇게 해서 품종별 조사 대상 주수를 구해야 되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요렇게 구해봤더니 뭐 이 숫자가 뭐 5.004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뒤에 소수점 뒤에 숫자가 있으면 무조건 이건 6주로 이렇게 올려줘야 돼요. 6주로 이렇게 한 주. 여기가 0004 나와도 이렇게 한 주로 올려줘야 된다는 거. 요렇게 해서 최소 표본주 선정해갖고 저가 후 착과수 산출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저가 종료 후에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과실손해보험금 산출은 산정하는데 이제 되겠죠. 저가가 끝나버리면은 저가 전에 사고가 발생하면 착과감소보험금을 주고, 저가 종료 후에 사고가 발생하면 과실손해보험금을 주거든요. 그러면 저가 종료에 낙엽 피해가 태풍으로 낙엽 피해가 발생했다는 거예요. 이쪽에 있는데. 근데 이제 저가 후에 이 얘기에 한정 5종 특약을 가입을 안 했으니까 자연재해, 저가 전에 자연재해에 인한 착과 손해 감수 과실수를 좀 구해야 되거든요. 저가 전에 태풍 사고가 발생해갖고 A품종 고사 50종, B품종 수확불능주 50주가 됐잖아요. 저가 전에 자연재해가 발생했잖아요. 그러면 저가 전에 자연재해에 인한 착과 손해 감수 과실수 있잖아요. 그거 한번 이거 사고가 발생 안 했어도 추가로 그거를 저기 더 감실수로 더 인정을 해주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자, 그래서 여기 조사대상 입중 피해 중 조사 4개라고 낙엽수 전체 낙엽수가 100개, 병해충 피해 2비 30개, 60% 피해 2비 20개, 30% 피해 40개, 10% 피해 2비 50개라는 거예요. 50개. 그러면은 이 낙엽률을 구할 때 있잖아요. 요거 이 낙엽수를 찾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낙엽수하고 그 다음에 50% 이거 달려있는 거 있잖아요. 잎 중에서 이렇게 잎이 있으면은 이제 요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잎들이 있어요. 이렇게 동서남북 네 가지 조사해 가지고 표본주의 동서남북 네 가지 조사해서 낙엽수라서 낙엽이 이게 떨어진 자리를 세는 거거든요. 이렇게. 근데 낙엽수는 이게 이제 낙엽률 계산할 때 낙엽수로 보고, 그 다음에 병해충 피해 있잖아요. 병해충 피해 같은 거로 이렇게 보상하지 않는 채로 잎이 떨어졌다든가 이런 것들은 정상으로 봐요. 달려있는 잎으로 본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달려있는 중에 잎 중에서 50% 이상 피해를 보잖아요. 50% 이상 피해. 50% 피해 잎을 입으면 이거는 낙엽수로 봐요. 낙엽수로. 그러니까 요거는 낙엽수로 봐야죠. 이것도 낙엽수로. 그러면 낙엽수는 100개에다가 20개면 120개가 되는 거죠. 120개. 그 다음에 근데 여기서 이제 전체 조사 대상 잎을 구해야 낙엽률을 구할 거 아니에요. 낙엽률을 구하면은 낙엽수 나누기 전체 조사 대상 동서남북 네 가지의 전체 조사 대상 잎이거든요. 잎이면은 이 표본주 신초 1년생 가지 한 가지당 잎이 모두 10개씩이라고 그랬어요. 잎이 10개 요렇게. 이게 떫은 감이면은 경과일수는 필요 없죠. 이게 그래서 여기 단감이냐 떫은 감이냐 달라가지고 낙엽률에 따른 인정피해율을 이게 산출 방법이 좀 달라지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나 조심해야 될 게 이 시점, 이 사고 발생 시점에 조사 대상 주수로 하는 거예요. 여기. 그러면 사고 발생 시점에 조사 대상 주수는 몇 주냐? 여기 550주잖아요. 550. 550에서 여기 고사 50주하고 수확불능 주수 50주가 있잖아요. 요렇게 50, 요렇게 50, 요렇게 빼버리면은 요게 몇 주? 여기서 450주가 되거든요. 이렇게. 요렇게. 그러면 이 시점에서 표본주 이것도 7을 더하면 되니까 표본주 11주, 최소 표본주 11주라는 거예요. 11주. 요렇게. 그래서 여기 분모 낙엽률 산출 때 분모는 그러면은 표본주 11주 선정하고 동서남북 4가지에다가 전체 잎이잖아요. 한 가지당 잎이 모두 10개씩 되었으니까 10 이렇게 곱하면 분모가 되는 거예요. 요렇게. 그 분자는 요게 4, 11 곱하기 4 곱하기 10분의 요거 100 플러스 25면은 요게 낙엽률이 되는 거죠. 낙엽률. 그리고 이제 낙엽률에 따른 떫은감, 낙엽률에 따른 인정피해율 산식에다가 이렇게 구하면 되죠. 그쪽에 있는데 그렇게 감실수 순자가 낙엽률에 따른 인정피해율은. 그리고 여기서 이 시점, 사고 시점, 그리고 요거는 이게 낙엽률에 따른 인정피해율은 품종별로 안 구해요. 품종별로 안 구하고 전체 합해서 구하니까 한꺼번에 구하시면 돼요. 이쪽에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조사 대상 주수 저가 후 착과수 구할 때 있잖아요. 요거 표본주 요거 소수점 이하 처리하면은 A 품종 뭐 B 품종 합치면 다 합치면 12주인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걸로 하시면 안 돼요. 이 시점에 조사 대상 주수 기준으로 해서 품종 상관없이 그걸로 해서 11주 이렇게 산출해야 하거든요. 자, 요런 것들 좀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 뭐 2페이지 잡초가 농지대 80%에서 과실의 입성율과 미보상 비율은 가능 최소 비율인데 저가 후에는 미보상 비율 적용 안 해요. 저가 후에는 미보상 비율 적용 없다. 적용 안 해요. 요런 거 조심해야 돼요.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요렇게 나무 한 주당 가격은 10만 원이고 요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피해 구성률, 피해율 등은 반올림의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하고 감실수 등은 반올림하여 정수로 해라. 그러면 감실수 같은 것은 반은 뭐 이런 거예요. 뭐 1124.6 하면은 반올림하면은 1125개예요. 정수로 이렇게 해버리면은 여기 반올림 정수라는 것은 소수점 이하는 나타내지 않는 걸 정수라고 그래요. 이쪽에 요렇게 하고, 자, 지문에서 이렇게 저가 후 착과수 산출해라. 저가 종료 태풍사고 낙엽 피해의 낙엽률을 산출하라고 했어요. 과실손해보험에 적용한 누적 감실수를 산출하라고 했고 나무보험금 이렇게 산출하라고 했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자, 요렇게 해서 이것들을 산출하면 제가 설명을 좀 다 해드렸어요. 이게 문제가 쉬운 듯 보이면서도 쉽지 않은 문제들이에요. 요렇게 아차하면 이게 틀리기 좋은 문제예요.
저가 후 착과수는 이제 A 품종 조사 대상 주수는 저가 후 착과수 때 조사한 실제 결과수에서부터 빼오는 거예요. 요거 가입 당시 주수에서 빼오는 건 아니고, 물론 이제 가입 당시 주수하고 조사 당시 실제 결과, 조사 당시 실제 결과 똑같으면은 아무거나 빼도 상관없는데, 틀릴 경우 요거 저가 후 착과수에 조사한 실제 결과수 이렇게 빼온다는 거죠. 이렇게 전체 표본주 구하고, 그 다음에 이제 품종별 표본주 있잖아요. 요렇게 하면은 품종별로 전체 조사 대상 주수를 A 품종 해당 조사 대상 주수에 거다가 전체 조사 대상 주 곱하면 4.87이 나오는데, 이거 한 주 올려줘야 하거든. 소수점 있으면. B 품종도 마찬가지로 하면 7주 하면은 요게 한 주를 좀 올려줘야 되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그러면은 요게 더 많죠? 요게 전체 표본주보다 요게 12주가 되니까 다 합치면은 표본주가 더 많아지는 거거든요. 자, 저가 후 착과수는 이제 이렇게 구해버리면 돼요. A 품종 조사 대상 주수에다가 이게 A 품종 전체 표본주에다가 조사 대상 주수 나눠주고, B 품종 조사수에다 B 품종 전체 착과수 합계에다가 여기 B 품종 조사 대상 주수 나눠주면 49,000개가 나오거든요. 자, 낙엽률 구할 때에 그 시점에 조사 대상 주수라고 했어요. 550조에다 고사 수확분은 빼버리면 450주니까 11주로 해야 하거든요. 전체 잎은 표본주 11주가 동서남북 4가지에다가 여기 한 가지당 10개씩 있다고 그랬잖아요. 요렇게 분모가 되고, 이게 낙엽수는 이제 여기 떨어진 거 낙엽수에다가 50% 이상 피해를 본 거 있잖아요. 요것도 낙엽수로 보거든요. 요렇게 뭐 27.27%가 나오거든요. 요렇게 구하면 돼요, 낙엽률은. 그 다음에 누적감실 자연재해나 착과손해 감소가실수 구해야 될 거 아니에요. 먼저 착과율을 구해야죠. 이게 저가 후 착과수를 갖다가 평균 착과수 나누면 81.67%가 되니까 60% 이상이니까 이제 착과감실수는 저가 후 착과수 5%에다가 여기 그 100% 마이너스 마이너스 여기다 착과율 빼줘야죠. 착과율 빼진 것을 40% 나눠주면 되거든요. 그러면 1123개가 나오거든요. 이쪽에 있는데. 그 다음에 착과피해 구성률은 5%에다가 요게 이제 착과피해 구성률이 되거든요. 요거는 향후 맥스A로 써야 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하나 주의해야 될 건, 피해율들은 반올림에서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 자연재해나 착과손해 감소가실수 할 때는 이게 풀로 이렇게 계산해 주세요. 풀로. 요거 착과피해 구성률을 산출할 때 이거 맥스A로 향후 맥스A로 써야 되거든요. 요때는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하고 쓰는데, 이 착과 감소 감실수 산정할 때는 그대로 그냥 여기다 곱해 가지고 그대로 산출해 주세요. 그냥 여기에서 2.29 곱하지 말고 이 식을 풀로 써라는 거예요. 풀로. 교재에 그렇게 돼 있으니까 교재대로 그렇게 하세요. 뭐 1123개가 되거든요. 자, 낙엽 피해 감소가실수 이제 산출을 해야겠죠. 그러면 낙엽률에 따른 인전피해는 이게 떫은감이니까 0.966에다 낙엽률 곱하고 0.0703 곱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낙엽률에 따른 인전피해는 19.32가 되고, 요렇게 여기 낙엽률 위에서 구한 거 있잖아요. 여기 그대로 넣어주고 요렇게. 그래서 여기 단감이 이게 떫은 감은 요렇게 하고 단감일 때하고 떫은 감일 때고 낙엽률에 따른 인정피해를 산출하는 식이 틀려요. 그래서 품목을 잘 보라는 거예요. 감실수는 이제 저가 후 착과수 있잖아요. 이게 착과수, 이거 사고 당시 착과수를 구해야 되는데, 사고 당시 착과수, 사고 당시 착과수는 저가 후 착과수 이후에 낙과수나 그런 것들 없었잖아요. 나무 피해도 없었고, 없었으니까 그냥 저가 후 착과수가 사고 당시 착과수가 되는 거거든요. 여기에다가 낙엽률에 따른 인정피해율에다가 여기에 자연재해나 착과손해 감소하실 수 있잖아요. 요게 max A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max A. 요렇게 되면 8345개가 되거든요. 이쪽에. 그러면 이제 감수과실수는 다 합치면은 요렇게 자연재해나 착과손해 감수감실수하고 낙엽피해 감수가실 수 있잖아요. 요게 이게 다 합쳐가지고 9468개가 되거든요. 자, 나무보험금 산정할 때도 요 때에 그 가입 당시 주수가 500주고 500주고 저가 후 착과수한테 조사 당시 주수 있잖아요. 조사 당시 주수가 가입 당시 주수 500, 이게 550주잖아요. 550주. 요때도 쉽게 해서 이제 여기도 증액은 안 해요. 증액. 계약 변경 안 하니까, 증액은 안 하니까 그대로 가요. 근데 보험가입 금액은 여러분들 이 500주로 보험가입금 구해야 돼. 나무보험금 구할 때에. 500주에다 주당 10만원이죠. 10만원이면 5천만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피해율 산출할 때는, 피해율 산출은 여기 피해율은 여기 조사 당시 실제 결과 주수가 들어가야 돼요. 조사 당시 실제 결과 주수. 여기 550주가 들어가야 돼요. 요거 이제 나무보험금에서 가입 당시 주수하고 조사 당시 주수가 다르다. 이게 조사 당시 주수가 적으면은 여기 적은 주수를 해야 돼요. 여기 만약에 400주다. 그러면 계약 변경 해야 되니까 이 400주로 보험가입금 구하고 피해율도 400주로 해야 되거든요. 근데 조사 당시 주수가 많은 경우 있잖아요. 많은 경우에는 보험가입금은 가입 당시 주수래 계약 변경 같은 거 없으니까 그대로 가요. 그대로 가고 피해율 산출할 때는 여기 분모에다가 실제 결과, 조사 당시 실제 결과 주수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여기 550주가 들어간다는 거. 550주네. 이 고사주수는 50주죠. 50주. 그러면 이제 9.09 나오고, 이제 보험금은 보험가입금에다가 피해율에다가 나무보험금의 자기부담 비율 있잖아요. 자기부담 비율. 자기부담 비율은 모두 5%예요. 5%. 이건 안 주어져도 그냥 5% 여러분들이 이렇게 쓰셔야 돼요. 이쪽에 있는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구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문제가 쉬운 듯 하면서도 쉽지 않고 개념을 잘 알아야 돼요. 자, 한 번 더 설명해 줄게요. 가입 당시 주수 여기에 500주인데 저가 후 착과 조사 550주가 된다. 그러면은 이게 이제 증액은 안 하니까 이 가입 당시 실제 조사됐던 주수가 많은 경우 있잖아요. 많은 경우에는 계약 변경을 안 한다는 거. 계약 변경이라는 것은 평년 착과수하고 보험가입 금액을 바꿔주는 거예요. 계약 변경이라는 건 가입 당시 주수하고 조사 당시 주수가 다를 경우 그 주수를 잡아주는 게 계약 변경이라고 그래요. 실제 실무에서는 그런 사례들이 많아요. 이쪽에 있는데. 그리고 이제 저가 후 착과수 조사할 때 조사 대상 주수는 조사 대상은 저가 후 착과 때 조사한 실제 결과 주수에서 빼온다는 거. 여기서 가입 당시 주수에서 빼오면 안 되고, 물론 이거하고 이거하고 똑같을 때는 상관없는데 이 틀릴 경우 여기서 빼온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게 저가 후 착과수 여기서 빼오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 조사 대상 주수 구하고, 거기서 이제 전체 표본주를 구한 다음에 품종별로 쪼개갖고 저가 후 착과수를 산출해야 된다는 거. 저가 후 착과수는 품종별로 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저가 종료에 낙엽 피해 왔을 때 있잖아요. 이 낙엽수로 보는 것은 완전히 떨어져 버린 거고, 달려 있는데 50% 이상 피해 본 것은 낙엽수로 본다는 거. 그리고 여기 있을 때에 전체 저기 조사 대상 입수 있잖아요. 입은 이 시점에 조사 대상 주수를 기준으로 해서 표본주를 구해갖고 한다는 거예요. 품종 구분 없이 요거 이쪽에. 그리고 저가 종료 후에는 미보상 비용을 적용 안 한다는 거, 안 한다는 거. 그리고 나무보험금 구할 때 있잖아요. 구할 때에 이 증액은 안 하니까 보험가입 금액은 가입 당시 주수로 해서 보험가입 금액을 구하고, 피해율 산출할 때는 여기 실제 조사된 저 주수 있잖아요. 550주로 해가지고 피해율 산출한다는 거. 자, 요런 거 이렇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요런 문제 여러분들 이렇게 좀 천천히 풀어보시고 개념 이해를 조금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개념 이해를 하고 문제를 이렇게 풀으셔야 돼요. 맹목적으로 막 풀다 보면 틀려요. 틀리니까 아, 요런 건 요런 의미가 있구나, 요런 의미가 있구나, 요렇게 하시면서 이렇게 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문제가 예전 같은 데는 초창기 때는 그냥 단순하게 막 숫자 주고 계산하시오 했는데, 지금은 이제 적과전종합 같은 것도 약간 개념을 알고 있느냐 모르느냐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많이 물어보거든요. 물어보니까 이런 문제들 갖고 개념 이해하고 요렇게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손해평가사 단기 합격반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도춘만이랍니다. 저희 카페 오시면 제가 이런 문제들은 이렇게 오픈해서 이렇게 풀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카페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